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번갈아가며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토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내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십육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로마서 십오 장까지가 로마서를 통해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고, 십육 장은 이제 편지의 부록과 같은 어, 부분으로 안부를 전해주는 부분입니다. 아, 그런데 특이한 것은 안부를 전해주는 부분이 상당히 길다라는 것입니다. 안부를 전해주는 부분이 이렇게 긴 것은 안부를 전해줘야 되는 사람들의 이름을 일일이 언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바울은 로마서를 정리하면서 로마에 살고 있는 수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안부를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만도 스물여덟 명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바울이 안부를 전하고 있는 이 수많은 사람들에 대해 일일이 설명하는 것은 무리가 있어 몇 사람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살펴봐야 될 사람은 첫 번째로 등장하는 이 뵈뵈라는 사람입니다. 자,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첫 번째 등장하는 사람이 이 뵈뵈라는 사람입니다. 뵈뵈는 바울이 쓴 로마서를 로마교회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쓴 곳은 고린도라는 곳인데 뵈뵈는 고린도 교회 관할에, 관할에 있는 겐그레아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있던, 신앙생활하고 있던 사람입니다. 뵈뵈라는 사람에 대한 몇 가지 정보를 통해 이 뵈뵈가 어떤 사람인지를, 더 나아가서 뵈뵈를 통해서 우리가 이 본받고 도전받아야 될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보았으면 합니다. 뵈뵈에 대한 첫 번째 정보는 그가 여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뵈뵈가 살고 있는 곳은 고린도에서 남동쪽으로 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겐그레아라는 곳입니다. 겐그레아에서 로마까지는 사 주 이상이 걸립니다. 여성의 몸으로 사 주 이상이 걸린 여행을 하며 바울이 쓴 그 로마서라는 편지를 로마까지 전달해준 역할을 하게 될 만큼 뵈뵈는 바울에게 아주 신뢰를 받고 있는 여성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뵈뵈에 대한 두 번째 정보는 그녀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일꾼이라고 표현된 헬라어 원문은 디아코논 테스 에클레시아스입니다. 그대로 번역하면 교회의 집사라는 뜻입니다. 원래 초대교회 집사 직분은 대부분 남자들이 맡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에 보게 되면 첫 번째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에서 일곱 명의 집사들을 선발하는데 모두가 남자들입니다. 당시 사회 분위기가 남성 중심의 사회였기에 교회 공동체 역시 남자들이 중직을 맡게 되었습니다. 초대교회 상황을 고려해 볼 때 이 초대교회 집사 직분은 오늘날로 바꾼다라면 장로 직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이 서신서의 바울서신에 등장하는 이 장로라는 직분은 사실 오늘날로 치면 목회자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장로는 목회자를 의미하고 또 감독이라는 직분이 나오게 되는데, 감독은 어느 한 지역을 감당하는 어떤 지금 같으면 어떤 노회장, 무슨 시찰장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대교회에 나오는 집사의 직분은 성도들을 섬기는 일뿐만 아니라 교회의 재정 및 운영을 책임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초대교회가 남자들을 집사로 세웠다는 것을 감안할 때 여성인 뵈뵈가 집사의 직분을 받았다는 것은 그녀가 얼마나 헌신적이고 충성된 삶을 살았는지를 말해줍니다.
뵈뵈에 대한 세 번째 정보는 바울의 보호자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절 하반절에 보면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호자라고 번역된 이 프로스타티스라는 단어는 후원자라는 뜻입니다. 바울 당시 후원자 또는 보호자로서 역할을 담당하는 사람들은 물질이 부유한 사람들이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런 사실로 보아서 뵈뵈는 부자였고 사회적으로 아주 유력한 여성이었음을 말해줍니다. 위에 나오는 정보들을 종합해보면 뵈뵈는 겐그레 교회의 집사이고 부자이면서 사회적으로 유력할 뿐만 아니라 헌신된 그리스도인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더 나아가 바울의 개인적 후원자로서 자신에게 주어진 물질의 은사를 통해 바울의 사역을 도왔던 여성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물질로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사업에 귀하게 쓰임받았던 여성이 이 뵈뵈라는 여성입니다. 자, 두 번째 살펴볼 사람은 브리스가와 아굴라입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몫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사람들인데 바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렇게 표기되어 있는데 로마서에서는 브리스가와 아굴라 이렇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부부이죠. 그런데 특이한 것은 브리스길라가 아내이고 아굴라가 남편인데 두 사람의 이름을 함께 거론할 때는 항상 아내의 이름인 브리스길라가 먼저 앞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내의 이름이 먼저 거론된다는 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브리스길라가 아굴라보다 더 헌신적으로 탁월하게 하나님의 사역을, 사역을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 브리스길라가 아굴라보다 신분이 월등히 높았기 때문입니다. 브리스길라는 로마 여자입니다. 반면에 아굴라는 유대인입니다. 로마 여자와 유대인 남자가 결혼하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 브리스길라라는 여성의 집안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브리스길라의 이름을 브리스길라라고 표현하지 않고 브리스가 이렇게 명하고 있습니다. 일 세기 당시에 로마에 아주 유명한 귀족 가문이 있었는데 그 유명한 귀족 가문이 브리스가 가문입니다. 브리스길라는 브리스가 가문의 여자였음이 틀림없습니다. 브리스가 가문은 로마 최고의 귀족 집안이었습니다. 로마 최고 귀족 집안 출신인 브리스길라가 나라를 잃은 유대인 청년과 결혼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겠습니까? 로마 최고의 귀족 집안의 처, 처녀가 이 유대인 청, 청년과 어떻게 결혼한 일이 생길 수가 있었던 것일까요? 성경에 나오지 않았지만 우리는 짐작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신분을 초월한 결혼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죠. 사랑입니다. 그들은 아마 어렵게 결혼했을 것입니다. 워낙 격차가 큰 신분상의 이 차이 때문에 그들의 결혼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끝까지 아마 이 브리스길라가 아, 결혼을 고집했겠죠. 아마도 예상하기는 그 로마 교회 안에서 이 두 사람이 만났을 것으로 보여지게 되어집니다. 브리스길라라는 처녀가 굉장히 믿음이 좋았던 걸로 보여지는데 믿음 좋은 로마 청년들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믿음 좋았던 아굴라와 이제 결혼을 하기로 결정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결혼을 하자마자 운명의 장난 같은 일이 부부에게 일어납니다. 기원후 사십구 년 로마의 글라우디오 황제는 로마시에서 유대인 축출 명령을 내립니다. 이 사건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죠. 유대인들은 로마시에서 살 수 없다라는 그런 칙령이었습니다. 브리스길라는 로마에서 태어나 자랐고 로마에서 귀족 교육을 받아왔습니다. 로마의 모든 삶의 터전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인 아굴라와 결혼을 한 후에 이 글라우디오 황제의 유대인 추방 칙령이 내려져 버리는 것입니다. 자신은 로마인이고 유력한 귀족 가문의 딸이기에 로마를 떠나지 않아도 되죠. 그러나 유대인인 남편을 따라야 했기에 어쩔 수 없이 모든 그 혜택을 포기하고 로마를 떠나 고린도에 가, 고린도로 가게 됩니다. 고린도에 왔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이제 천막 만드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운명적으로 한 사람과 만나게 되죠. 바울과 만나게 됩니다. 유대인은 로마에서 떠나야 된다는 글라우디오 황제의 칙령은 이 부부를 아주 낙담시켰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린도에 와서 자신, 고린도에서 자신의 인생을 순식간에 바꿀 그 바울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릴 것, 잃어버린 것 같은데 오히려 그 잃어버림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를 떠나 고린도에 와야 했기에 바울을 만날 수가 있었고, 바울을 만남으로 그 유명한 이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에게 있어서 실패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에게는 실패의 모습을 갖고 있을 것, 있는 것들일지라도 결국은 선한 것으로 열매를 맺어가게 됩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쓸 때는 이 브리스길라 부부는 로마로 돌아가서 로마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있는 때였습니다. 이 글라우디오 황제 칙령이 몇 년 후에 해제가 되어지죠.
자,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를 마감하면서 로마 교회에 있는 많은 성도들의 이름을 일일이 거론하면서 안부를 전하는데, 첫 번째로 언급하는 로마 교회 성도님이 이 브리스길라 부부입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님들에게 브리스길라 부부가 바울에게 어떤 존재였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브리스길라 부부는 바울을 위하여 목숨까지 내놓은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브리스길라 부부는 가는 곳마다 자신의 집을 교회로 내놓았던 사람들입니다. 고린도에 있을 때 그들은 자신의 집을 교회로 내놓아 그곳에서 이 고린도 교회가 시작되게 합니다. 브리스길라 부부는 고린도에서만 자신의 집을 내어놓았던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고린도를 떠나면서 이제 에베소로 가게 되죠. 그런데 이때 이 브리스길라 부부도 에베소로 가게 됩니다. 바울이 함께 가자라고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에베소를 아주 중요한 선교 베이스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 차 선교여행 때는 이제 에베소에서 삼 년이나 머물면서 사역하게 되죠. 자, 이런 계획을 갖고 있었기에 바울은 브리스길라 부부에게 고린도를 떠나 에베소로 가라고 요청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브리스길라 부부는 바울의 말에 순종하여 에베소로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이 에베소 교회와 두란노 서원이 시작하게 하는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 절 말씀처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방인의 모든 교회란 고린도 교회, 에베소 교회를 말하고, 고린도 교회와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또 세워지게 된 그 무명의 숱한 교회들을 말합니다. 브리스길라 부부는 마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이사하는 사람들처럼 보여집니다. 브리스길라 부부는 로마에 돌아가서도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오 절 전반부에 보게 되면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로마로 돌아간 브리스길라 부부는 또 자신의 집을 교회로 내놓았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 브리스길라 부부를 통해서 얻게 되는 아주 귀한 도전들이 많이 있습니다. 브리스길라 부부는 비전에 따라서 언제든지 떠날 준비를 하는 떠남의 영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평신도들이었지만 아주 위대하게 쓰임받았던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떠남의 영성을 갖고 가는 곳마다 주어진 삶의 자리를 교회로 생각하며 산다라면 그 사람은 이 시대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될 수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이제 세 번째로 살펴볼 사람은 어, 그 루포와 루포의 어머니입니다. 이 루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실 때 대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간 구레네 시몬의 아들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게 되는데 이 구레네 시몬을 말하면서 마가복음에서 뭐라고 뭐라고 했냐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에서 구레네 시몬에 대해 설명하면서 시골로부터 와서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시몬은 시골 출신입니다. 이집트 지역의 변방 지역에 있는 이 구레네라는 아주 작은 총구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 시몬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예루살렘에 왔다가 그 유월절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왔다가 우연히 예수님이 십자가를 메고 가는 것을 구경하고 있었는데 그때 로마 군인에 의해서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된 것이죠. 마가복음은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되었다라는 것까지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구레네 시몬 이야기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게 되었다는 것으로 끝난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그러나 로마에서, 로마서에서 구레네 시몬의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와 구레네 시몬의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구레네 시몬의 아내였던 루포의 어머니는 바울이 자신의 어머니이다 라고 할 만큼 바울의 사역에 아주 큰 힘이 되어줬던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으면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아내와 두 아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게 되었겠죠. 그저 그의 아들들인 알렉산더와 루포는 이제 성장하여져서 당시 전 세계 중심지인 로마에서 아주 유명한 이제 그리스 교회 지도자로 활약해 가게 됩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루포와 알렉산더 하면 모든 초대교회 교인들이 알 만큼 그렇게 알렉산더와 루포는 위대한 교회 지도자로 성장하게 되었던 것이죠. 루포를 설명하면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 이렇게 말해줍니다. 택하심을 입었다라는 말은 로마 교회 지도자로 사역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 삶을 드린 사람들을 결코 방관하지 않으십니다. 시몬의 아들들인 알렉산더와 루포는 구레네라는 시골에서 태어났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져준 구레네 시몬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그의 아내와 자녀들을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삼아가셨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 등장하는 이 스물여덟 명의 수많은 이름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다. 이들은 자신들의 이름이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기록될 것이라는 어떠한 계산이나 생각도 전혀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다만 순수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수하게 교회를 위해 헌신했을 뿐입니다. 무엇인가를 기대하고 교회를 섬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알았기에 그 크신 사랑에 반응하며 살아갔던 것뿐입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예수를 사랑하며 살아갔던 것뿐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들의 이름을 영원한 이 성경 말씀에 기록하게 해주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영원히 기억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은혜에 감격하여 하나님 사랑하고 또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사랑하여 주시고 또 기억해 주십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셨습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울은 참 행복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각만 해도 감사가 되고 감동을 주는 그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인생을 살아간 사람이 바울이었구나. 우리는 늘 바울 생각할 때 정말 많이 고생하고 힘들게 살아간 그 바울의 모습을 늘 떠오르기 쉽, 늘 떠올리곤 하죠. 그러나 본문을 보면서 좀 색다른 어, 것들이 떠올랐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과 귀한 교제를 나누면서 바울은 참 행복하게 인생을 살아간 사람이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믿을 만하고 의지할 만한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그 기쁨을 바울은 누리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자식도 없고 집도 없고 재산도 없었지만 많은 걸 소유하고 누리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살아간다라면 우리에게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이 신실한 믿음의 동역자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정말 주님을 믿게 되면 신실한 동역자들을 붙여주십니다. 누군가의 신실한 동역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도 신실한 동역자가 붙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꿈을 위하여 쓰임받는 복된 인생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어, 뵈뵈를 생각하고 브리스길라 부부를 생각하고 어, 루포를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들과 기쁨을 나누며 하나님 나라의 한 방향을 바라보며 인생을 살아갔을 바울을 생각해 봅니다. 사심 없이 사랑하고 사심 없이 자신의 삶을 내어드렸던 이분들의 삶 속에서 우리의 지난 삶들을 돌아보고 앞으로 살아갈 삶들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위해 달려온 삶이었습니까? 무엇을 얻고자 그토록 분주하게 달려왔던 지난날의 삶이었습니까? 영원히 남겨질 것을 위해 삶을 내어드리는 지혜를 주시고 영원히 기억될 것에 인생을 내어드리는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